네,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laughs> 우리 고임 잘 지내셨죠? 예. 어, 오랜만에 또 난초맘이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어, 여기 그 앤틱, 예, 오브제 팟이라는 요 화분을 아주 품질이 정말 좋은 아이들을 제가 소개를 조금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앤틱은요, 예, 요게 한 십이 센티미터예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안에는. 예, 요 아이는 받침은 없어요. 예, 앤틱 요 아이는 지금 그 십이 센티미터고요. 어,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앤틱인데요. 아주 그 고급스러워 보이고 괜찮은 아이죠. 그죠? 그 요 아이는 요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항아리 모양으로 또 있어요. 요렇게 요 아이도 요렇습니다. 예, 요 아이 같은 경우도 뭐 상당히, 예, 비슷한 사이즈예요. 예, 요렇습니다. 가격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어, 요 아이는 그레이인데요. 예, 요 아이는 십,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 여기 둘레가. 예, 그래서 웬만하게 저기 우리 그 카틀레아 같은 아이들이나 요런 아이들 신기 아주 좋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따로 받침이 있습니다. 요 그레이인데요. 요 아이는 팔천 원이고요. 예, 우리 구멍토분도 예, 뭐 같은 비슷한 사이즈예요. 요 아이는 한 십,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높이가 조금 높습니다. 예, 요 아이는 팔천 원이고요. 어, 그리고 요 아이 아주 괜찮죠, 그죠? 요 아이도, 어, 요 아이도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어, 요 아이 같은 경우도 높이도 요 정도 되고 상당히 괜찮죠, 그죠? 동일한 가격이고요. 예, 아주 요 품질이 괜찮은 아이예요. 예, 요렇습니다. 예, 요것도 팔천 원이고 아주 이 구멍토분인데 굉장히 큰 아이가 있는데 시중 가격보다 훨씬 싸죠, 그죠? 높이도 크고, 예, 요 아이, 요 아이가 한 십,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 됩니다. 예, 둘레가, 예, 요렇습니다. 키 큰 아이요. 아마 이 아이가 좀 큰 사이즈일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우리 요 수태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그러는데, 예, 우리 요, 요 오렌지 색깔 여기 요 수태는요 십이 리터예요. 예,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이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아이 파란색 수태, 예, 이 아이도, 이 아이가 원래 십이, 저 만 이천 원인데 제가 조금 저렴하게 데리고 와서 이 아이는 만 원에 드리도록, 예, 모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좀 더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으니까 정말 저렴하게 제가 드릴 거니까, 아, 이 아이는 팔십 리터입니다. 예. 그리고 또 사십 리터짜리도 있어요. 요렇게, 예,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고객님들 필요하시면, 예, 우리 사십 리터는 삼만 오천 원에 제가 드리고요. 이 아이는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지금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 아이도 몇 개 있는데 이 아이는 아주 품질이 좋은 아이죠. 그죠? 블렌드라는 아이인데, 예, 이 아이 제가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소품을 제가 웬만해서 소개를 잘 안 했는데, 예, 오늘은 또 소품까지 소개를 요렇게 해드렸습니다. 음, 여기는 게이꼬입니다. 게이꼬 토분에, 우리 아까 요 토분에, 토분이 만원짜리 토분이죠. 예, 요런 아이 정말 저렴하게, 예, 새촉이 요렇게 올라와서 많이 자랐어요. 지금 아직까지 꽃대는 안 물었는데요. 아마 가을에 꽃을 안 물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게, 게이꼬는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아이고, 요 우리 크리스마스 로즈인데요. 우리 로즈는 꽃대를 지금 물었어요. 밥도 아직 많고, 어, 토분도 이렇게 큰 사이즈요. 요 아이는 뭐 게이꼬는 지금 현재 요 아이는 지금 여기 잎이 하나가 요렇게 됐어요. 예, 꽃대는 지금 물고 올라오는데, 그래서 이건 저렴하게 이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크리스마스, 아, 엔젤키스. 예, 우리 엔젤키스 밥이 아주 많고요. 새쪽이 잘 올라왔어요. 이 아이도 가장 큰, 어, 토분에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우리 고객님 삼만, 삼만 원에, 예, 요 우리 엔젤키스가 몇 개 있는데요. 예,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가 비올라세아 알바입니다. 예, 비올라세아 알바인데요. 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여기 잎이 조금 그런데, 어, 요 아이는 제가 오만 원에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작입니다. 비올라세아 알바. 예, 잎 하나가 조금 요래요. 어, 그거 아시고, 그 다음에 우리 버튼탑, 예, 아주 그 밥도 좋고 지금 새촉이 아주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우리 버튼탑은, 거기 버튼탑 잘 아시죠, 그죠? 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예, 부작 이렇게 예쁘게 잘 자랐어요. 이렇게 밥도 많고요. 요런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아, 이 아이가 지금 사진이 어디 저쪽에 있나? 제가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루브센스 하나 있습니다. 우리 루브센스는 고객님 제가 십만 원에 요렇게 꽃이 피고 향기 아주 좋고요. 원종이죠. 우리 루브센스는 꽃이 이렇게 핍니다. 예, 요 아이는 제가 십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자세히 보여드리면 우리 루브센스가 속이 요렇습니다. 한 대여섯 촉, 다섯 촉 정도 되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시마 블루, 예, 하나 남아 있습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예, 미시마 블루 요렇게 올라오고 있죠, 지금. 예, 요렇습니다. 미시마 블루 이엘에프, 예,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 소프로니티스, 예, 요렇게 좋은 아이는 밥이 많죠. 요 아이는, 예, 요 아이는 오만 원이고요. 뒤에 요 작은 사이즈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건 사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소프로니티스입니다. 음, 그리고 우리 스키네리 알바, 예, 요 아이는 육만 원 드릴게요. 우리 스키네리 알바도 향이 아주 좋고 꽃도 있습니다, 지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요 그냥 지나갔는데 러브러브 리치입니다. 아, <laughs> 러브러브 리치는 현재 지금 꽃대가 한 세 대 정도 올라왔어요. 팔각분이고요. 세 개, 네 개 정도 되네요. 밥이 아주 많은 대형 사이즈입니다. 꽃은 요렇게 핍니다. 예, 요 아이 제가 오만 원인데 오늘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드리고, 어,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어, 블랙티오슴 요건 알바죠, 그죠? 예, 요 아이 저렴하게 제가 이만 원에 그냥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요 아이는 뭐 꽃 한번 피면 지금 새촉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아이 같은 경우는 어, 꽃이 한번 피면 몇 달씩 가죠, 그죠? 그래서 새촉이 많으니까, 예, 요 아이 이만 원에 드릴 테니까 저렴할 때, 예, 가져가셔서 꽃을 예쁘게 피워보시면 어떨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어, 우리 요 아이는 요 볼케이노입니다, 고객님. 볼케이노 하나 있어요. 요 아이 사만 원에 드릴게요. 예, 지금 볼케이노가 꽃을 형성을 못했어요. 그래서 가을에 제가 요 세촉에서 다시 한번 보려고 하는데 우리 볼케이노 가격 정말 저렴하게 제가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비올라세아, 예, 비올라세아 밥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촉도, 촉수도 그렇고, 예, 그렇습니다. 요 아이 원래 십오만 원에 판매해야 되는데 우리 비올라세아 요 아이 십이만 원에, 예, 입고 가격이 조금 비싸가지고 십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름표가 없어져 버렸어요. 이게 수입 아이들인데요. 뭐 이거 정말 이 아이들은 정말 대품 아이들 분촉해서 요렇게 했던 아이인 것 같은데 이름표가 없어갖고 제가 꽃이 한번 올라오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예, 너무 괜찮은 아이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가 잎이 하나가 요래서 지금 제가 참 많이 망설였는데 다행히 새 촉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뭐냐 하면 트리아네 티포입니다. 예, 트리아네 티포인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저렴하게 트리아네 티포 요거 하나 잎이 이렇긴 한데요. 여기 고객님 보시면 새촉이 이렇게 또 올라왔어요. 보이시나요? 예, 너무 잘 올라왔어요. 뿌리도 괜찮고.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제가 저렴하게 오늘 트리아네 티포 요렇게 큰 아이, 예, 요 아이 수입되면서 꽃이 잎이 이렇게 됐고요. 저렴하게 오늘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트리아네 티포 그렇게 잘 판매가 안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요 아이는 러브 메모리 피지입니다. 예, 요 아이 밥이 정말 많고요. 요렇습니다. 지금 요 아이는 어, 이만 오천 원에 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카니발 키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죠? 뒤에 이렇게 작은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앞에 밥이 많은 아이 있죠? 요거는 이만 오천 원에 예, 카니발 키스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죠? 새촉에서 올라오면요, 고객님 여기 지금 또 피었는데 이렇게 올라와요. 꽃이 너무 예쁘게. 예, 토분값만 해도 그죠? <laughs> 예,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그렇고 이 아이는 예, 화이트 다이아나, 어, 화이트 드림입니다. 우리 화이트 드림은 삼만 원에 꽃대 이렇게 하나 물었습니다. 예, 이렇게 밥도 괜찮고요. 화이트 드림 삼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미니 크리켓도 예, 지금 현재 뭐 꽃대 이렇게 물고 올라오네요. 우리 지미니 크리켓 그 연녹 색깔 꽃이 피고 향기가 아주 좋은 아이죠. 그래서 우리 지미니 크리켓 요 아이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요 아이는 고객님 아, 요 아이 진짜 좋은 아이인데 정말 좋은 아이거든요. 예, 루덴마니아 캔, 어, 캔 엑스 케이에스라는 아이인데요. 예, 요 아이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 정말 가격에 비해서 제가 엄청 저렴하게 드리는데 요 십오만 원까지 드릴게요. 그리고 요 아이가, 아, 꽃대가, 이 아이는 현재 꽃대가 아직 안 물었어요. 근데 요 아이는 꽃대가 있어요, 지금. 예, 요 아이는 와일리시 엘도라도, 예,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지난번에 제가 꽃사진이 어디 있었는데, 엘도라도는, 우리 엘도라도 같은 경우는 고객님 가격이 참 센 아이죠, 그죠? 근데 제가 지금 저때 가격을 한번 정했었는데 나오질 않네요. 그래서 요 아이 엘도라도도 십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워커리아나와 인터메디아 교배, 예, 요렇습니다. 요 아이 사만 원인데, 예, 난초맘이 삼만 오천 원에 이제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드리도록 하고, 예, 요 아이는 어, 어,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야, 꽃이 이렇게 피죠. 꽃이 굉장히 향기롭고, 어, 꽃이 커요. 예, 요 아이 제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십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아이죠. 그죠? 그리고 어, 지난번에 제가 한번 판매를 했었던데, 요 아이가 지금 환타지아 캔디입니다, 고객님. 예, 환타지아 캔디인데요. 향도 물론 좋지만, 예, 꽃대는 다 두 개씩, 예, 요렇게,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지금 요렇게 다 올라오고 있죠. 그죠? 까만 토분에 굉장히 이, 이건 또 하나 더 올라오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그래서 요 아이 쌍대 이상이고요. 예, 요런 아이 지난번에 이만 원에 판매했는데, 예, 오늘부로 요 아이 만 팔천 원에, 예, 재구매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만 팔천 원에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음, 예, 환타지아 핑크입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환타지아 핑크, 예, 요런 아이 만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 요 아이는 환타지아 옐로우, 그 상신골드라고 하죠. 예. 아, 요거 참 핑크도 보여드릴게요. 이렇습니다. 예, 요런 아이 만 팔천 원입니다, 지금. 예. 그리고 우리 뭐 상신골드라고도 하고 옐로우라고도 해요. 그래서 요런 아이, 예, 만 팔천 원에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요거 요 아이는 레드입니다. 빨간색이죠. 그죠? 저 색깔이 요렇게 보이죠? 그죠? 레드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레드 꽃대가 한 다섯 여섯 대 뭐 많아요. 어떤 아이는 더 많은 아이도 있는데 우리 환타지아 레드도 예, 만 팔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렇게 세 개 만 팔천 원씩이고 캔디 예, 만 팔천 원, 핑크, 옐로우, 뭐, 어, 그 다음에 레드 이렇게 만 팔천 원씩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버진이 하나 있어요. 우리 버진 이렇게 좋습니다. 밥이 뭐 이거 한 두 포트 정도 이상 되는 아이인데요. 버진 꽃이 이렇게 피죠. 그래서 요 아이 삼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 아이가 화이트 브리달 육 기입니다. 예, 육 기 사만 오천 원에 여기 뒤에 하나 더 있습니다. 드리는 걸로 할게요. 아, 그리고 요 아이 비올라세아 티포입니다. 예, 우리 티포 요 아이 정말 괜찮죠? 예, 사만 원에 드릴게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우 지금 이제 꽃이 피기 시작을 하는데요. 햇빛송입니다, 고객님. 향도 물론 있지만 요 우리 햇빛송 꽃대 두 대입니다. 쌍대이고요. 예, 거진 다 쌍대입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잘 핍니다. 우리 햇빛송 같은 경우는 이만 원인데 이 아이도 만 팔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아, 호접이 지난번에 제가요 난초맘이 요 아이가 일 번, 일 번으로 판매를 했죠. 보라 색깔. 그 다음에 요 노랑이 이 번. 예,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리고 요 아이가 삼 번. 예, 요 아이 다 만원씩에 제가 판매를 했죠. 요 아이가 사 번. 예, 일 번, 이 번, 어, 삼 번, 사 번, 오 번. 예, 다 만원씩에 판매를 했는데요. 요 아이는, 어, 제가 꽃이 조금 펴서 오늘부로 팔, 팔천 원에, 예, 팔천 원에 호접을 판매할게요. 만원 했던 아이들, 예, 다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두 개의, 어, 우리 요 아이가 지금, 지금 꽃대가 너무 좋아요. 지금 요 아이는 두 개에 만 오천 원 했죠. 육만 원, 육, 육 번은요. 그죠? 그래서 요 아이도 기존가대로 두 개에 만 오천 원에 이 아이가 외대 하나 쌍대 하나 가든지 이렇게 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칠 번 요 아이는 꽃 색깔이요. 고객님 요래요. 지금 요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예, 아마 흰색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노르스름한 그런 색인 것 같은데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그래서 이 아이가 칠 번 만 원이고요. 팔 번은 약간 얼룩이에요. 많이 이제 이렇게 올라왔는데 제가 지난번보다 조금 나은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도 팔 번 만 원입니다. 음, 그렇게 판매를 할게요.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우리 고객님께 뭐 여러 아이들보다는 제가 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아, 참 여기 트리쇼도 있어요, 고객님. 우리 트리쇼 토분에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 예, 토분에 요 아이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요런 제가 한번 걸어 볼게요. 트리쇼는 워낙에 물건이 좋다 보니까 요렇습니다. 지금 트리쇼 토분, 예, 요런 아이 삼만 원에 판매할게요. 어, 그렇게 하고 제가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 어, 카틀레아 좀 저렴하게 종류별로 세일을 안 하냐고, 예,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조만간 할 겁니다. 아직까지 물건을 제가 종류별로 해서 호접이 됐든 뭐가 됐든 어, 우리 고객님께 <laughs> 저렴한 가격에 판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름 모르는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예, 그래서 뭐 조금 그런데 그렇게 난초맘이 정리되는 대로 요즘 제가 너무 방송을 자주 못하다 보니까 아, 고객님께도 죄송하고, 예. 아마 이제 많이 뭐 항상 그래왔지만 이제는 뭐 제가 제법, 어, 많이 좋아졌으니까 방송을 이제 자주 하는 일주일에 적어도 두 번 정도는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반, 뭐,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할게요. 예, 요 아이도 지금, 어, 예, 이 아이가 딜라이트 같은 경우도 제가 정말 저렴하게 오만 원에 지금 내놨는데 한번 볼게요. 꽃대가 어떻게 올라올지, 예, 그렇게 보고 뭐 항상 우리 고객님에게 변명 아닌 변명을 자꾸 하게 되는데, 예, <laughs> 자주 방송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이제는 정말, 예. 아, 참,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예, 상당히 괜찮은 아이인데 하실 분이 있으면 이름은 지금 잘, 잘 모르겠어요. 이름이 있었나? 여기, 아, 여기 있다. 음.
이거 원종인데, 그죠? 그렇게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고객님께 예, 감사드리고, 조금 제가 지금 이 그 분갈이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고객님에게 또 방송도 하고 새로운 제품 그 아이들이 조금 괜찮은 아이들이 있으면 우리 고객님께 다시 한번 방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요. <laughs> 예, 오래간만에 또 우리 고객님에게 몇 가지 제품을 예, 방송으로 또 한번 알려드려 봤습니다. 예. 아, 렙투스 하나 있어요. 참. 렙투스 요거 부작인데 참 괜찮거든요. 요거 하나 이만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볼케이노가 부작이 하나 있어요. 우리 볼케이노 워낙 가격이 비싼데 요 아이도 그냥 삼만 원에 부작 삼만 원에 그냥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마지막 방, 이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예, 봐서 고객님께 주말에 한 번 더 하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요. <laughs> 예, 또 뵙도록 할게요. 난초맘은 삼만 원 이상 예, 구매 가능하고요. 오만 원부터는 따로 배송비를 받지 않도록 합니다. 예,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예, 난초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